여러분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사회적 경제 주민교육 프로그램 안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동대문구 이에스지 경제지원센터에서 특별한 교육 프로그램을 준비했다고 하네요. 바로 사회적 경제 주민교육인데요. 이름부터 뭔가 색다르지 않나요? 프로그램 뭐가 그렇게 특별한가요? 이 프로그램의 핵심은 바로 실전입니다. 그냥 앉아서 듣기만 하는 지루한 강의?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은 팀을 이뤄 직접 사업 모델을 만들어 보게 됩니다. 재밌겠죠? 무엇을 배우나요? 일. 지역 문제 발굴하기. 이. 팀 프로젝트 진행하기. 삼. 사업화 방법 익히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이 끝난 후 실제 사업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꿈만 꾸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교육 일정 어떻게 되나요? 총 사 차에 걸쳐 진행되는데요. 매주 금요일 오후 이 시부터 사 시까지 이 시간씩 진행됩니다. 일. 일 차 구월 이십칠일 문제 설정 미팅 구성. 마이너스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꽃피기 시작하는 날이에요. 이 차 시월 사일 비즈니스 모델 작성. 마이너스 막연한 생각을 구체적인 계획으로 바꾸는 마법 같은 시간. 삼. 삼 차 시월 십팔일 사업화 방법 안내. 마이너스 드디어 현실로 한 발짝 다가가는 순간. 사. 사 차 시월 이십오일 결과 발표. 마이너스 여러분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주의사항. 모든 차수에 참석 가능하신 분들만 신청해주세요. 한 번 빠지면 엄청난 것을 놓치게 될 거예요. 어떻게 신청하나요? 신청 과정도 간단해요. 일. 신청기간 팔월 구일금 마이너스 구월 구일월. 서류 심사 구월 십일화. 삼. 참여자 선정 및 발표 구월 십일 무. 사. 오리엔테이션 구월 이십일금. 오. 교육 시작 구월 이십칠일금. 서두르세요. 신청 마감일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 교육의 특별한 혜택은 일. 정부 지원 사업에 대한 꿀팁 제공. 이. 프로급 사업계획서 작성법 전수. 삼. 실제 사업체 구성에 필요한 모든 것 준비 가능. 사. 교육 후에도 계속되는 지원. 크라우드 펀딩 등 후속 프로그램 참여 기회. 여러분, 이렇게 좋은 기회 정말 흔치 않답니다. 평소에 이거 사업화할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하셨던 아이디어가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동대문구 이에스지 경제지원센터의 이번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예요. 망설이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그럼 여러분의 멋진 아이디어로 구월 이십칠일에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파이팅! 자주 묻는 질문 에프에이큐 일. Q 사회적 경제란 무엇인가요? A. 사회적 경제는 이윤 추구보다는 사회적 가치 실현을 목적으로 하는 경제활동을 말합니다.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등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Q. 사전 지식이 없어도 참여할 수 있나요? A. 물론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열정과 아이디어만 있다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삼. Q. 교육 참가비는 얼마인가요? A. 프로그램은 동대문구 이에스지 경제지원센터에서 주관하는 무료 교육입니다. 참가비 없이 모든 강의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 Q팀 구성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A 일 차 교육 때 참가자들의 관심사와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팀을 구성하게 됩니다. 혼자 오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오. Q 교육 후에도 지원이 있나요? A 네. 교육 종료 후에도 크라우드 펀딩 등 다양한 후속 프로그램 참여 기회가 제공됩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실제 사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